2021년 8월 16일 삼성증권 기업 설명하겠습니다. 제공되는 투자 정보는 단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임을 밝혀드리며 가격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후 시청 바라겠습니다. 삼성증권은 1992년 11월 2일 주식양수도에 따라 삼성그룹에 편입되었으며 1992년 11월 25일 상호를 국제증권에서 삼성증권 주식회사로 변경하였습니다. 삼성증권은 금융투자업자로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외국환거래법 등에 의거하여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1. 투자매매업, 자기의 계산으로 금융투자상품의 매도 매수, 증권의 발행 인수 또는 그 청약의 권유, 청약, 청약의 승낙을 영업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2. 투자중개업, 타인의 계산으로 금융투자상품의 매도 매수, 그 청약의 권유, 청약, 청약의 승낙 또는 증권의 발행 인수에 대한 청약의 권유, 청약, 청약의 승낙을 영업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3. 투자자문업, 금융투자상품의 가치 또는 금융투자상품에 대한 투자판단, 종류, 종목, 취득, 처분, 취득 처분의 방법, 수량, 가격, 시기 등에 대한 판단을 말함에 관한 자문에 응하는 것을 영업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4. 투자일임업, 투자자로부터 금융투자상품에 대한 투자판단의 전부 또는 일부를 일임받아 투자자별로 구분하여 금융투자 상품을 취득 처분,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하는 것을 영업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5. 집합투자업, 집합투자를 영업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6. 신탁업, 신탁을 영업으로 하는 것을 말합니다. 삼성증권은 위탁매매, 기업금융, 자기매매, SALESM trading, 선물중개업 그리고 해외영업의 6개 영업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탁매매 삼성증권의 2020 회계연도 순수탁 수수료는 직전 회계연도 대비 163.6% 증가한 6,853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국내 주식 수탁 수수료는 5,562억 원으로 직전 회계연도 대비 153.4% 증가하였습니다. 국내 주식 위탁매매 시장 점유율, 약정 기준은 7.5%로 직전 회계연도 대비 1.5%p 상승하였고, 특히 개인 및 일반법인 대상의 리테일 시장 점유율이 직전 회계연도 대비 1.5%p 상승한 9.0%를 기록하며 시장 지배력을 확대하였습니다. 해외 주식 수탁 수수료는 직전 회계연도 대비 228.4% 증가한 1,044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금융상품 관련 수익, 소매채권 제외, 은 ELS 조기상환이익 증가로 직전 회계연도 대비 39.8% 증가한 3,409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파생결합증권 관련 수익은 직전 회계연도 대비 73.2% 증가한 2,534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펀드 및 랩어카운트 판매 수익은 각각 531억 원, 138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기업금융 2020 회계연도 인수 및 자문수수료 수익은 1,594억 원, 직전 회계연도 대비 플러스 12.9%를 기록하였습니다. ECM 및 DCM 자문 관련 수익이 직전 회계연도 대비 각각 16.0%, 19.9% 증가한 131억 원, 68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M&A 자문 관련 수익은 132억 원으로 54.8% 감소하였습니다. 구조화금융 등 기타 수익은 직전 회계연도 33.0% 증가한 1,263억 원의 호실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자기매매 및 세일즈 앰퍼샌드 트레이딩, 이하 S&T, 상품운용손익 및 금융수지는 2,447억 원, 직전 회계연도 대비 마이너스 50.0%를 기록하였습니다. 신용공여 평균 잔고는 3.5조 원으로 직전 회계연도 평균 대비 16.0% 증가했습니다. 선물중개업 삼성선물, 삼성증권 100% 자회사, 은 시장 변동성 확대로 파생상품에 대한 투자 및 헤지 수요가 증가하여 당기순이익이 직전 회계연도 대비 24.1% 증가한 241.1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해외영업 해외 기관 투자자 대상 한국 주식 중개 업무를 영위하고 있는 홍콩, 런던, 뉴욕 3개 현지법인의 당기순이익은 이자율 감소에 따른 이자수익 감소 및 COVID-19 영향에 따른 영업활동 제약으로 전년동기비 50.0% 감소한 19.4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증권은 차별화된 부유층 고객 기반, 업계 최고의 자산관리 역량과 인프라를 바탕으로 고객 니즈에 적합한 맞춤형 상품 및 서비스를 선제적으로 제공하는 등 업계 선도사의 위상을 확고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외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기관 투자자 대상 주식 중개는 물론 IB 영업에서도 사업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타사 대비 안정적이고 다변화된 수익 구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 금융투자업의 특성상 시장환경에 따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환경 변화 시 수익의 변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상은 삼성증권 전자공시 출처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공되는 투자 정보는 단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임을 밝혀드리며 가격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